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와 실사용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역대급 기회를 가지고 논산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충남 논산시 연무읍 동산리에 위치한 2024평 초대형 알짜 토지입니다. 우선 이 토지의 핵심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첫째, 총 면적 약 2024평의 웅장한 크기. 대규모 사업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완벽합니다. 둘째, 지목 이전 답대가 혼재되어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아요. 셋째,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 인근 개발 호재를 고려하면 믿기 힘든 평당 60만원 초특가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다시는 만날 수 없는 가격이에요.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토지는 연무읍 시내 지역과 정말 가깝습니다. 주거시설이 인접해 있어 생활 인프라 이용이 편리하고 인력 수급 면에서도 유리합니다. 무엇보다 현장 사진을 보시면 넓은 왕복도로에 시원하게 접해 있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이처럼 최상급의 도로 접근성 덕분에 대형 트럭의 진출입이 매우 용이합니다. 대형 창고 물류센터 혹은 소규모 공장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지리적 조건을 갖추고 있는 셈이죠. 사업에 필요한 물류 이동이 정말 편리해집니다. 하지만 이 토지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논산의 미래에 있습니다. 여러분, 국방미래기술연구센터 소식 들으셨죠? 바로 이 토지가 위치한 연무읍 동산리 일원의 대한민국 국방과학기술의 핵심이 될 초대형 국책 사업이 진행됩니다. 게다가 주변에는 국방국가산업단지까지 조성될 예정입니다. 대규모 국책사업들이 연달아 터지면서 이 지역은 곧 엄청난 인구 유입과 급격한 지가 상승을 겪게 될 겁니다. 이 토지는 바로 이 메가 호재들의 바로 옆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죠. 이미 주변 땅값은 들썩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아직도 평당 60만원이라는 정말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토지는 단순히 싼 땅이 아닙니다. 2024평의 대지를 확보하면서 압도적인 도로 접근성으로 사업 효율을 높이고 국가적 개발 호재를 등에 업고 미래 투자 가치까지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황금 부지입니다. 대형 창고용지, 투자 가치 높은 미래 자산 혹은 사업 확장을 위한 교두보를 찾으신다면 이 논산 연무읍 동산리 토지가 정답입니다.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사라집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고 논산의 눈부신 미래를 함께 잡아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